하늘궁이 뭐예요?
하늘궁이 아, 뭐 허경영 랜드라고 일, 일명 불립니다. 거기가 허경영 랜드.
랜드?
<laughs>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장흥에 계속 땅을 사 모으고 있어서 거기에 하늘궁이 있고 하늘궁을 통하면은 천당의 천당의 개념이 백궁인데 거기로 갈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약간 유, 유사 종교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에?
이철희의 정치쇼.
양강 후보 말고 열 분이 더 있어요?
음. 예, 총 열두 명이 서울시장 후보로 지금 나왔고요.
한번 읽어보세요. 쭉.
예, 뭐 박영선, 오세훈은 당연히 아실 테고, 그리고 육 번에 기본소득당 신지혜, 칠 번 국가혁명당 허경영, 팔 번 미래당 오태양, 구 번 민생당 이수봉, 십 번 신자유민주연합 배영규, 십일 번 여성의당 김진아, 십이 번 진보당 송명숙, 십삼 번 무소속 정동희, 십사 번 무소속 이도엽, 십오 번 무소속 신지혜까지 총 열두 명이에요.
네. 아, 우리나라 당이 많네.
많죠. 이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소, 후보를 안 내서 그렇지.
그치, 국민의당은 안철수 후보 사퇴했으니까.
예. 뭐 시대전환도 있고 이를테면 정의당도 지금 후보 안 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비, 번호가 비는 게 의석이 있는데 고정 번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번호가 비어 있는 거죠.
음, 요즘 안 바쁘신가 봐요?
왜요?
안 바쁘니까 이게 저 당선 가능성이 없는 이런 후보들 인터뷰하러 다니셨다며.
민주주의의 진정한 가치는 예. <laughs> 왜 비웃으세요?
안 웃었어. 그냥 웃었지. <laughs>
<laughs> 예, 유권자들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최적의 후보를 찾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예.
우리가 맨날 박영선이냐 오세훈이냐 이것만 가지고 고민해야 됩니까?
오케이, 동의.
네. 예.
예. 그래서 만나 다 해보셨어요?
다는 못하고요.
예.
일단은 이 중에서 좀 뭐 좀 그나마 좀 정체성이 분명한 당들,
아, 그럼 나머지는 정체성이 불분명해?
아, 불분명한 당도 있습니다. <laughs> 사실 여기에 제가 어느 당이라고 꼭 집어서 말하진 않은데 정체성이 약간 처음 들어본 당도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만나본 분들이 그러니까 기호 육 번 신지혜 기본소득당 대표 그러니까 후보 만났고요.
예. 누구예요? 음, 음, 음,
허경영 국가혁명당 후보, 그리고 오태양 미래당 후보, 송명숙 진보당 후보, 그리고 신지예 무소속 후보를 만났고요.
음,
이번 주 토요일 날에 민생당 이수봉 후보를 만날 예정입니다.
음, 음. 인터뷰 해본 느낌, 총평 어때요?
어, 이 젊은 후보들이 많아요. 굉장히 지금 삼십 대 후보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여성 후보들이 많고.
여성이, 여성이 많아요.
어.
그래서 이분들의 공약들이 상당히 공통분모가 많더라.
아,
공통분모가 많아요. 상당히. 그래서 사실은 기존 양대 정당이 지금 제대로 젊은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하지 못하고 공약에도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더라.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음. 기왕 인터뷰 하셨으니까 어떤 분들인지 좀 소개해 줘 보세요.
음. 예.
신지예 후보부터.
신지예 후보.
음.
신지예 후보는 기억하실 테지만 지난 이천십팔 년 선거에서 녹색당으로 나왔어요.
신지예.
예, 신지예, 예.
예, 예, 예.
아, 신지혜 뭐 말씀하신 겁니까?
한, 한 글자 차이니까. 아니, 먼저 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신지예 후보 먼저 할게요.
예.
이왕 나온 김에.
네, 예.
그래서 녹색당 후보로 나왔어요.
음, 음, 음.
그때. 그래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포스터가 이게 좀 당, 당찬 포스터였어요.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 포스터 가지고 뭐 시건방지다 또 뭐 어느 모 변호사님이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뭐 논란이 되고.
아.
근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 일 위가 어, 일 위가 이제 박원순, 이 위가 김문수, 삼 위가 안철수, 사 위가 어, 정의당을 제치고 신지예 후보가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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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녹색당에 탈당을 했습니다. 뭐, 예, 예.
아.
그 이후에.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건데 이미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녹색당 당직자한테 성폭행을 당했어요.
<gasps>
그래가지고, 예.
어떤 죽일 놈이 그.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이 정치권에 이, 이런, 이런 문화가 만연해 있는 겁니다, 지금.
아, 무슨 성폭행 문화가 만연해 있어요.
아, 뭐 성추행이든 성폭행이든 정치인이십니까?
<laughs>
왜 발끈하세요?
성폭행은 좀 다른 거지.
뭐 어찌 됐든요. 예.
그건 센 거잖아.
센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일월 달에 일 심 성, 뭐 재판이 있었는데 징역, 가해자가 징역 삼 년 육 개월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밖에 안 받아요? 그 나쁜 놈이네.
뭐 검찰 구형은 칠 년이었나 그랬는데 어쨌든 삼 년 육 개월 받았고, 그래서 사실 트라우마가 굉장히 있는 거죠.
예, 어쨌든. 예. 예. 그러니까.
예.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치, 본인은 오히려 치유의 과정으로 지금 선거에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화이팅!
예, 그래서 굉장히 이제 내용들은 젠더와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음. 그리고요.
예.
신지혜 후보.
신지혜 후보는 기본소득당이잖아요.
예.
그래서 기본소득당답게 기본소득 서울시민한테 당장 연 팔십만 원씩 주겠다.
음.
연 팔십만 원씩 줄 수, 예, 그러니까 한 달에 그러면은 칠만 원 정도 정도 되는 거예요.
연 팔십. 한 칠만 원 좀 안 돼. 그죠? 예.
한 달에 칠만 원, 연 팔십만 원을 주고, 그리고 이제 탄소세나 데이터세 같은 거를, 이거는 뭐 국회 입법 과정이 필요합니다.
좀 안 되네. 예. 음. 음.
그거를 강력하게 추진을 해가지고 최대 연 삼백만 원까지 줄 수 있다.
오케이. 그리고요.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 오태양 후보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양심적 병역 거부를 한국에서 처음 얘기를 한 거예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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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분이 우리가 나이 드는 건 생각 안 하고 이분이 옛날 이미지로 이제 있는데 이분이 칠십오 년생이에요. 올해 이천일 년이니까 지금 마흔, 한국 나이로 마흔일곱, 칠십오 년생이니까.
이천일 년에 거부했으니까 제법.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미래당이란 데는 이게 이제 청년 정당을 표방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더불어시민당 지난 총선에서 만들었을 때 미래당은 참여 안 했습니다.
네.
우리는 이런 꼼수, 이런 비례위성정당에 참여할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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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녹색당, 미래당 이런 데들이 참여를 안 했고, 뭐 기본소득당, 시대전환 이런 데가 참여를 했죠.
네. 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청년정당 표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소수자들이 다 아름답게 편하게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다. 그거는 뭐 양심적 병역 거부자 아니면 성소수자, 그리고 서울의 경쟁력은 이제 덩치가 아니라 다양성이다.
음.
다른 나라, 외국의 큰 나라들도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을 위해서는 다양성을 좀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오태양 미래당 후보의 주장이고요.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어, 누구 진보당, 그러니까 그 송명숙 진보당, 진보당은 원래 민중당이었어요, 이름이.
진보당. 아, 옛날 민중당이구나.
옛날 민중당이 지난 유월, 지난해 유월에 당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원래 기억하시겠지만 민중당이 통합진보당의 엔엘 계열, 자주파 계열이 이제 나와서 만든 당이잖아요.
아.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그 진보당으로 이름도 바꾸고 그 이제 소위 말하는 자주나 뭐 통일 쪽 공약이 거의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좀 변신하고 있다.
음.
그래서 뭐 예전에는 약간 시대착오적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어쨌든 그러면서 상당히 이제 노동 공약을 상당히 많이 얘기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옛날에 평등파 정의당이 하던 일을 지금 진보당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민주노총이 공식적으로 지지하는 후보가 지금 송명숙 진보당입니다.
음.
진보당의 송명숙 후보예요.
아, 그래요? 그래요?
민주노총이 공식 어, 지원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노동 공약을 오히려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음.
그리고
이십 대 국회 때 이제 진보당의 전신이 민중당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예예
민중당의 김종훈 의원이라고 있었거든요.
예예
음, 저랑 친했는데 뭐 하시는지 모르겠다.
예. 선거법 위반이셨나요?
아니, 임기 다 채웠어요.
아, 그분이 아니 다른 분이 다른 분이 예, 뭐 있었죠.
그 전에 또 다른 분이 있었고, 어, 김종훈 의원은 임기 다 어, 채웠죠.
음, 음. 지금은 이제 의, 의석이 없죠, 현재는.
네.
예, 예.
근데 이게 서울시장은 후보 등록하려면 공탁금 같은 거 있죠?
오천만 원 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예비 후보 등록에 천만 원, 정식 후보 등록에 사천만 원.
오.
그리고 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전액 반환, 아, 반환이고요. 십 퍼센트 이하면 아마 절반을 에, 돌려주는 걸로 아는데, 이 후보자들이 다 돈이 없어서 당원들 아니면 지지자들한테 만 원, 이만 원씩 걷어가지고 지금 다 당, 이 공탁, 공탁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음. 그 절반. 쉽지 않지, 십 퍼센트가. 그치. 음, 그러니까 조금 뭐 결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분들은 당선보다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시민들에게. 예. 허경영 후보는요?
허경영 후보요.
아, 삼 등이 목표라는데?
<laughs> 어, 이미 삼 등을 여론조사, 많은 여론조사에서 삼 등을 기록하고 계세요.
그래요?
예, 예. 지금 웬만한 여론조사에서 다 삼 등입니다.
음, 음.
허경영 후보 만난 거는 조금 뭐 썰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예. 원래 지난주 금요일에 만나기로 돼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약속을 두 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인터뷰를 하기로 했냐면은 장흥에 있는 하늘궁이란 곳이 있어요.
아. 장흥?
예, 장흥. 그, 예, 아니, 그러니까 양주, 그러니까 당산은 여의도에 있는데 장흥에 하늘궁이란 곳이 있어요.
왜 서울시가 아니고? 하늘궁이 뭐예요?
하늘궁이, 아, 뭐 허경영 랜드라고 일, 일명 불립니다. 거기가 허경영 랜드.
랜드?
<laughs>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장흥에 계속 땅을 사 모으고 있어서 거기에 하늘궁이 있고, 하늘궁을 통하면은 천당의, 천당의 개념이 백궁인데 거기로 갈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약간 유, 유사 종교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에?
뭐 어찌됐든 거기로 오라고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전화를 했더니 케이비에스 방송 광고 찍어야 된다고 일방적으로 어, 인터뷰를 취소했습니다. <laughs> 가는 도중에 전화했더니 그 전에 제가 한 두 번, 세 번을 약속을 확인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좀 어, 빡쳤죠, 살짝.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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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서 일요일 날 이제 유세 현장 더 현대 서울 여의도에서 유세한다고 가가지고 이제 만났어요.
음. 예.
어쨌든 허경영 후보.
예, 예.
근데 섭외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예.
장소 섭외가.
예.
그래서 더 현대 서울에 있는 카페에 앉아가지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방역 당 그, 그 시큐리티들 예, 백화점에 지하 일 층에 있는 카페 아무데나 앉아서 했는데 시큐리티들이 한 여섯 명이 달려와가지고 이러면 안 된다.
예. 더 현대 백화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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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장 나가라.
왜요?
그래가지고 아니 뭐 왜 맘대로 여기 와서 인터뷰하고 촬영하고 그러냐. 그분들 말이 맞죠. 그러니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당에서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어.
<laughs> 그래서 난리가 나고 그 방, 그 시큐리티들이 신고했어요. 경찰에.
예.
방역 위반이라고. <laughs> 그래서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예.
그날.
음.
그래서 뭐 어찌됐든 우여곡절 끝에 인터뷰는 잘 했고요. 진지하게, 굉장히 진지하게 제가 물어봤어요. 허경영 후보한테.
네.
그래서 허경영 후보의 얘기 주장은 재산세하고 상속세 폐지하겠다.
아예, 아예 폐지예요?
예, 아예 폐지하겠다. 그래서 그 돈을 서울 시민한테 돌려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만약에 강남에 삼십억짜리 아파트가 있으면은 재산세를 내야지 이게 빈부격차가 줄어드는 효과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재산세는 위헌이다. 뭐, 뭐, 예, 본인 주장으로는 위헌이라고 하신다.
위헌. 음.
땀 흘려 일하는 소득세는 내야 되는데 재산세는 내는 건 잘못된 거다라고 주장을 하셨고요.
네.
연애수당 이십만 원씩 주겠다라고 했거든요. 이분이.
연애?
연애, 연애. 미혼자들한테 연애를 열심히 하라고 매달 이십만 원씩 준다고 그랬는데 구청에 하루 날을 정해가지고 구청에 받으러 오게 하고 즉석에서 단체 미팅을 해주겠다 자기가.
참 시간 많으신 분이네. 그런 얘기 들으려고 굳이 그렇게 인터뷰를 했단 말이에요?
아니면 <laughs> 왜 저를 비난하세요?
어? <laughs> 그걸 왜 들어?
<laughs> 아, 다 들어야죠 그러면은.
가서 인터뷰를.
예, 다 들어야 돼요. 삼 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연애 수당? <laughs> 나 미,
예, 연애수당은 꽤 오래됐어요 사실은 이 주장은.
미치겠네. 또
그리고 공중부양은 농담으로 하신 거죠. 물어보니까 자기가 준비하면 실제 할 수 있다.
공중부양도 해요?
그분 유명하잖아요. 내 눈을 바라봐. 그리고 공중부양 자기 할 수 있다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당연히 뭐 안 믿었는데요. 어쨌든 그런 허황된 주장을 하셨고 사실 이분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유사 종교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하늘궁이 주식회사거든요. 작년에 삼십칠억 원 순이익을 냈습니다.
삼십칠억 원?
예, 예. 그래서 영업, 영업, 순 영업이익률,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률이 구십, 구십칠 퍼센트, 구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
뭘 하는 회사인데요?
명패를 팝니다. 명패.
명패?
예. 뭐냐면은 백궁, 백궁이라는 천당 같은 개념인데 거기에 들어가려면은 삼백만 원을 내면은 본인이 명패를 만들어주고 그러면은 백궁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명패 사업을 하고 있어요.
명패가 뭐야?
그렇게 해가지고 번 돈이 강연 사업과 그렇게 번 돈이 삼십칠억.
면죄부?
면죄부라기 뭐 그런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명패는 이름을 실제 명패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절에 가면은 기와장에 이름 적는 거 있잖아요.
부적. 어.
그렇듯이 명패를 만들어서 적어 놓는데 그거를 삼백만 원씩 받고 팔고 있어요. 근데 이제 허경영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모은 돈이 작년에만 삼십칠억 원을 벌었어요. 그걸로.
네.
그래서 이분이 지금 작년, 그러니까 제, 그 소득 어, 납세 신고가 십구억 원으로 서울시장 후보들 중에서 제일 많고요. 현재 재산이 칠십이억 원입니다.
음.
그리고 그 허경영 랜드 하늘궁에서도 한 삼십억 정도 지금 세금을 냈다고 자니, 자신은 애국자다. 나, 나만큼 이렇게 돈 세금 많이 내는 사람이 있느냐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전과가 많은 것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원래 고위직하고 부자들은 전과가 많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명박은 십칠 범이고 전과 나는 전과 삼 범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예.
명패 하나에 얼마예요?
명패 하나에 삼백만 원입니다.
<gasps> 그걸 산다고?
사람들이 사서 삼십칠억을 벌었다라니까 작년에만. <laughs> 자, 그래서 이분은 정말 조심해야 된다.
아, 다 심란하네.
이분은 비즈니스맨이에요. 정치를 이용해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니까 혹시 이거 듣고 혹, 혹여나 <laughs> 그런 분들이 절대 없기를 바라면서 진지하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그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음.
문자 좀 읽어보세요. 아, 심란해지는데.
예. 김현재 님이 기, 기자님 엄청 고생하셨군요. 시트콤 같아요. 눈물 두 개 <laughs> 하셨고요.
예.
김선영 님이 메뉴가 두 개뿐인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 김밥 헤븐이었네요. 후보가 이렇게 많은 줄. 김형훈 님이 젊은 후보들이 많은 주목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이든 정치인들은 정치에 이상은 없고 현실과 타협합니다. 김애리 님이 소수정당의 선거 후보 비용은 뜻을 같이 하는 저 같은 사람들의 특당비로 충당합니다. 거대 여야 두 후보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많은 후보들이 있어요. 이런 쪽으로도 눈을 돌려보시길 하고 말씀하셨어요.
하, 좋습니다. 예. 두 후보만 쳐다보지 말고요. 어, 나머지 후보들도 보시고 뭘 주장하는지 들어주시면 좋겠는데, 보시기에 아, 요런 공약은 좀 실천해 볼 만하다라고 하는 게 있던가요?
음. 예. 음.
몇 개 소개해 주세요.
일단은 저는 그 진보당 송명숙 후보가 얘기를 했는데 생활 동반자 제도로 해서 파트너 인증서를 발급을 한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예를 들면은 이를테면 요즘 이제 꼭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뭐 동거도 있고 그리고 뭐 남자들끼리 사는 경우도 있고 여자들끼리 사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가족이 아니면은 무슨 뭐 상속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를테면 누가 아프면 보호자 서명을 해야 되는데 보호자로 인정이 안 돼요.
음.
그래서 그런 불편들을 없애기 위해서 파트너 인증서를 발급을 하겠다 하는 거고 뭐 무소속 신지예 후보나 기본소득당 신지혜 후보도 마찬가지인데 성폭력 혐오 범죄, 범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 이런 것들을 강하게 주장을 했어요.
음, 음. 예. 음. 음. 근데 뭐 좋네요.
예, 예.
근데 서울시장 권한이 아니잖아.
아니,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벌어지는 거 아니면 그 서울시 안에서 벌어지는 거, 뭐 이제 그 관가에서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재판권이 없는데.
아니 어찌 됐든요. 뭐 이를테면은 뭐 아니 재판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이를테면은 어쨌든 엄정하게 피해자 중심주의로 하겠다라는 거고 되게 재밌었던 게 그 진보당의 송명숙 후보 같은 경우에는 테헤란로 십 차선을 이 차선으로 만들겠다.
아, 검증을 좀 제대로 하셔야지. 음.
왜?
거기다 그리고 예, 자전거 도로를 만들고 아니면은 탄소를 감축하기 위해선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
그게 뭐예요?
탄소, 탄소, 기후위기 탄소.
아, 그러니까 뭐, 뭐, 그러니까 그 방법이 뭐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차를 안 다니게 하기 위해서 자전거 도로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밭을 만들겠다.
아. 뭘 만든다고?
밭이요, 밭.
밭?
예, 그 밭이나 이렇게 그래 탄소를 <laughs> 저감하기 위해서 이분이 주장이 강남 해체거든요.
거기다가? 밭? 해체를 어떻게 해요?
모르겠습니다. 저도 정확하게. <laughs> 근데 강남을 해체하시겠다고. 그리고 오태양 미래당 후보 같은 경우에는 서울을 열 개 청을 만들겠다. 산하에. 열 개 청을 만드는 건 서울이 엄청 크잖아요, 사실은.
아, 네.
근데 너무 소수의 행정부시장, 정무부시장한테 세 명한테 집중되어 있으니까 뭐 소수자청, 행복시민청, 균형경제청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아, 서울을 자치분권하겠다 뭐 이런 주장을 했어요.
알겠습니다. 요거 하나 물어보고 끝낼게요.
음.
우리 왜 구글 트렌드가 당선을 예측하는 중요한 데이터다 그러잖아요.
예, 예.
보니까 혹시 봤어요? 어때요?
제가 돌려봤어요, 구글 트렌드를.
네, 네, 어때요?
일단은 박형준, 김영춘은 검색량이 차이가 십 대 일이에요.
누가 많아요?
박형준이 당연히 많죠.
많고 또
그래서 거기는 솔직히 선거 끝났다고 좀 봅니다. 이 정도로 차이가 나면은.
서울은? 서울은?
서울은 오세훈하고 박영선이 오십삼 대 사십칠 정도로 오세훈이 앞서요.
어, 앞섰다.
보통 맞, 맞, 맞추거든요.
음, 음, 음,
검색량이 많으면은 막 그래서 지금 퍼센테이지 차이 나는 퍼센테이지보다는 좁혀질 것이다. 근데 어쨌든 오세훈 후보가 더 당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해봤을, 해볼 수 있죠.
음. 알겠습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가면서 어, 후보들을 만나고 오신 김준일 대표와 함께 전지적 기자 시점을 진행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